4세까지의 지능이 40에서 50% 정도 형성이 된다고 해요. 여러분, 그거 되게 중요한 문제죠. 4세까지, 만 4세까지의 우리 아이의 지능의 50%가 형성이 된다라고 합니다. 사실 이때 만들어지는 형성은요, 그 지능은요, 거의 엄마와 함께하는 다양한 놀이에서 일어나는 거거든요. 그때에 충분히 오감을 발달시켜주지 않으면요, 미숙하게 자랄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엄마들이 아이들을 늘 자주자주 관찰을 해 주어서 우리 아이가 지금 모자라는 것이 어떤 것인지, 우리 아이가 어떤 것에서 큰 행복과 즐거움을 찾는지, 그리고 우리 아이의 관심 영역이 어디 있는지 이런 것들을 잘 바라보고 관찰을 해 주실 필요가 있어요. 그렇게 해서 그 감각 중에 모자란 감각들은 조금 더 자극을 주셔서 깨워내야 하시고요. 잘 발달하고 있는 것은 자주자주 해주는 칭찬과 눈맞춤으로 이 아이의 감각을 더욱더 좋게 즐겁게 깨워주실 필요가 있다는 건데요. 자, 한번 볼까요? 첫 번째로는요, 언어를 기본으로 사물에 대한 자기의 의견과 생각을 충분히 나타낼 수 있는 사고 능력, 판단 능력, 그 다음에 가치, 행동, 추리 등에 대해서 지능이 충분히 발달해 오고요. 지적 능력은 경험에 따라서 아이마다 편차를 두고 서서히 증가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역시나 다양한 경험이라고 하는 것, 우리 어른들이 생각할 때 다양한 경험과는 조금 다른 개념이겠죠. 우리 아이한테 충분히 여러 가지의 자극을 주어서 만들어지는 그런 경험들, 이런 경험들이 아이들의 지능 발달에 큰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 우리 엄마들 여러 가지로 우리 아이들한테 세심한 배려와 주의를 좀 기울여 주시는 거 잊지 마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은요. 지능 발달 단계는 출생에서부터 4세까지, 이거는 만 4세를 이야기하는데요. 만 4세까지 지능이 40%, 많게는 50%까지 발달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 아이가 예를 들어서 뭐 17세, 여기 뭐 3에 나오는 이야기지만 17세 때 지능이라는 것이 100% 성장을 한다고 할 때에 4세까지의 50%니까 이건 굉장히 중요한 문제겠죠. 그리고 4세 이후에는요, 아다시피 이제 놀이교육을 집단교육, 어린이집을 나가서 놀이교육을 시작을 해야 될 때입니다.
그때는 아이들이 받아들일 수 있는 그 영역 자체가 4세 이전 우리 엄마들이 집에서 놀 때하고는 전혀 다른 것이 찾아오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4세가 지나고 나면 이 아이는 이미 사회생활을 시작한다고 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사회성과 그 인성에 관한 것들은 4세 이전 우리 엄마들이 충분히 해주는 집에서의 놀이로 이루어진다는 거 잊지 마시고, 엄마들 그래서 여러 가지 놀이들로 자극을 좀 많이 줄 수 있도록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놀이는요, 놀이로 끝내야 돼요. 근데 이 아이들이 놀이를 통해서 더불어 지능이 발달을 하는 거지, 놀이를 통해서 무언가를 가르치겠다라고 주입을 해버리면 이 아이들은 오히려 거부 반응을 일으킬 수가 있다는 거죠. 갓 태어나서 아이들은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아무것도 느끼지 못하는 상태잖아, 그죠? 물론 모든 감각들은 깨어있고 열려있지만 이것들의 자극을 통해서 아이들이 발달을 하는데, 무리하게 아이한테 무언가를 주입하려고 하면 자라는 것 자체가 아이한테는 사실은 스트레스거든요. 많은 에너지를 그러니까 들여가면서 일을 한단 말이죠. 아이들이 자란단 말이죠. 근데 무리하게 아이들을 끌고 오려고 하면 이 아이들이 오히려 스트레스에 노출이 되기 때문에 웬만한 것들을 싫어하게 되는 경향이 생겨요. 그래서 우리 엄마들이 아이들한테 흥미를 유발하는 것, 그래서 더욱이 놀이 같은 것이 더 중요하게 되는 거겠죠. 자, 3번 한번 보실게요. 보통 아이들은 17살 때 지능이 완성된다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거는 블룸 박사가 이미 주장을 한 바가 있습니다. 그런데 출생에서 4세까지 놀이를 통해서 50% 이상의 지능이 형성이 됩니다. 그리고 8세 이전에 나머지의 25%에서 30%의 지능, 그리고 나머지 지능은 8세에서 17세, 흔히 우리가 어린이와 청소년 시기라고 하는 요 시기에 나머지 20% 지능이 발달하는 걸로 나와 있고요. 그리고 그 이후에 성인이 된 이후에는 이미 만들어진 지능을 토대로 우리가 평생 살아간다, 이렇게 생각하면 된다라고 블룸 박사가 주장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날 이야기하기에는 23세까지 아이의 지능은 계속 자란다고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뇌가 청소년 시기에도 아직 발달을 하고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청소년 시기에 미숙하고 뭐 사건 사고를 일으킨다든지 분노를 뭐 표현한다든지 이런 것들은 아직까지 뇌가 자라고 있는 중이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주의 깊게 아이들을 좀 바라봐주고 이야기들을 좀 들어주고 아이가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 귀 기울여주고 관찰해주는 습관이 그래서 중요하게 필요하다는 거죠. 우리가 아까 엄마들한테 육아일기를 좀 쓰라고 얘기를 했는데, 엄마들이 어렸을 때 아이를 키우면서 쓴 육아일기는요, 아이들의 장단점과 이 아이들의 요구와 욕구가 고스란히 표현되어 있어요. 그것은 이 아이들의 성향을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청소년 시기나 성인이 되기 전까지의 보여지는 여러 가지 모습들도요, 바로 이것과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싫은 것을 억지로 시키면 트러블이 생긴다든지 엄마와의 마찰이 생긴다든지 아이가 분노를 드러낸다든지 이런 것들을 보이는 거죠. 그래서 우리 엄마들 육아일기를 쓰면서 아이들을 좀 관찰하는 습관 잊어버리지 말았으면 좋겠다. 이게 되게 중요한 문제니까 여러 번 강조를 하는 겁니다.